지금 저는 여러분들 보시기에 저는 지금 도를 불게요. 위에 음이죠. 위에 음입니다. 시, 그리고 저는 도. 도와 시 사이에는 반음이 없습니다. 자, 반음이 없죠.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셋, 넷. 자, 지금 여기 안에서 두 번의 밴딩이 이루어졌거든요. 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자, 오늘 우리 회원님과의 수업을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오늘 제가 수업을 하는 중간에 어, 많은 분들께서도 이 영상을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은 부분이시라서 제가 수업 중에 잠깐 어, 카메라를 좀 켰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께서 이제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부분 중에 밴딩 부분, 온라인 수업뿐만 아니고 제 유튜브를 통해서도 밴딩 관련된 부분들을 많이 설명을 좀 약간 드렸는데, 자, 하는 방법은 제가 여러분들께서 이제 좀 구체적으로 이제 하시는 부분들은 제가 앞에 영상의 수업에 관련된 부분들을 올려드렸고, 오늘은 하는 방법보다 여러분께서 밴딩이 되셨을 때 내가 반음이 얼마만큼 떨어지시는지 그 반음을 이용해서 밴딩 느낌을 보다 잘 확실하게 내실 수 있는 부분을 여러분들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 건데요. 우리 회원님과 지금 앞에 앉아 계시거든요. 지금 우리 회원님께서는 시, 자, 일단 옥타브 눌리시고 시 한번 불어볼게요. 자, 일단 지금은 저도 같이 시 한번 불어볼게요. 자, 셋, 넷. 자, 지금 음정 맞는 거 확인했습니다. 예, 여러분들 보셔도 자, 시를 불고 있으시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꼭 악기가 있으신 분들은 악기를 꺼내놓고 한번 비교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같은 시를 불었죠, 사부님. 분명히 시 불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저는 여러분들 보시기에 저는 지금 도를 불게요. 위에 음이죠. 위에 음입니다. 시, 그리고 저는 도. 자, 분명히 시와 도 위의 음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되는 게, 자, 이따 나중에 사모님께서도 이 영상 나중에 유튜브 돌려보실 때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도와 시 사이에는 반음이 없습니다. 자, 반음이 없죠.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반음이 없기 때문에 한음이 아닌 반음에 대한 차이를 지금 저하고 객관적으로 한번 비교를 해보실 겁니다. 이건 주관적인 게 아닙니다. 말 그대로 내 이 피치가 제 여러분께서 들어보셔도, 자, 그 피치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분명히 여러분께서 아셔야 되는 부분이시고 확인하실 부분이시기 때문에 그 부분 맞춰주세요. 자, 지금 사모님은 시. 자, 한 번 더 볼게요. 시. 자, 자, 또 저는 도입니다. 자, 음이 틀립니다. 자, 하지만 제가 이 도음을 입을 이용해서 반음을 떨어뜨려서 저는 분명히 도로 불지만 음정을 똑같이 맞출 겁니다. 자, 처음에는 제가 일부러 도를 불다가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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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시로 맞춰보겠습니다. 자, 일단 길게 볼게요, 사모님. 자, 셋, 넷.
자, 수도. 자, 분명히 처음에는 안 맞았죠. 그리고 나서 제가 일부러 이 손 동작으로 일부러 발음을 떨어뜨리고 시와 똑같이 맞췄죠. 자, 한 번 더 볼게요. 자, 사모님. 자, 셋, 넷. 자, 근데 똑같습니다. 자, 분명히 아시겠죠, 사모님? 자, 그 말이 뭐냐면 우리가 연주할 때, 자, 교재 부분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음정이 떨어지는 부분이 제가 아까 음정을 떨어뜨렸던 그 아는 만큼의 음정이 변화가 되셔야 됩니다. 자, 이해되시죠, 사모님? 자, 그러면 연주할 때 내가 얼마만큼 불어야 이만, 이만큼의 밴딩이 되냐. 자, 하시는 부분 분명히 궁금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자, 분명히 이 음정에 대한 차이를 내가 스스로 아시는 게 녹음을 한번 해보셔도 되고, 아니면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어드린 우리 회원님처럼, 자, 이 영상을 보시고 내가 이만큼 음을 떨어뜨려야겠다라는 거를 찾으셔야 돼요. 자, 지금 여기 안에서 두 번의 밴딩이 이루어졌거든요. 자, 지금은 제가 이 해당되는 부분들을 어, 화면도 제가 띄워드릴 겁니다. 자, 이 부분이 해당되시는 부분이면 내가 이만큼의 음정이 변하는지를 보셔야 돼요. 자, 일단 사모님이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자, 사모님은 도를 보시고 제가 시를 볼 겁니다. 음정을 떨어뜨려 볼게요, 사모님. 자, 당장 처음에 안 되실 수도 있습니다. 음정 떨어뜨려서 제 소리하고 똑같이 한번 일단 맞춰보세요. 자, 갑니다. 자, 셋, 넷. 안 맞죠? 어렵죠, 사모님? 안 맞죠? 다시. 자, 셋, 넷. 발음이 안 되시는 거예요. 지금은 어려우신 거예요. 자, 많은 분들께서 대부분의 분들이 똑같은 현상이 이루어질 수 있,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근데 한 번만 더. 자, 음정을, 입 모양을 많이 푸셔야 돼요. 사모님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아까 수업했고 저번에 수업하셨던 부분인데, 자, 이게 꾸준하게 연습이 되셔야 되는 부분이십니다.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자, 셋, 넷. 아직 안 되시죠. 자, 나는 분명히 입을 떨어서 분명히 입을 맞춰서 한다고 했는데 아직 안 됩니다. 자, 한 번만 더. 셋, 넷. 자, 지금처럼 소리가 웅 하고 막히시는 부분은, 자, 아무래도 내 입모양 원활하지가 않아서 그렇거든요. 자, 우선은 자, 이 부분 여러분들께서 꼭 기억해 주시고, 자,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에서 수업이 진행되시는 부분입니다. 해외에 있는 분들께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보여주시고 일 학년에 등록을 많이 하셨습니다. 지금 현재 일 학년 과정 지금 어, 정말 몇 자리 지금 안 남았거든요. 자, 문자를 주시고 저와 상담을 했는데 아직 등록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그리고 예전에 수업하셨던 분들도 여러분들 이 일 학년 한 과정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일 학년부터 오 학년 과정까지, 그리고 나중에 육 학년 과정까지 수업이 진행되시는 부분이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이 한 번의 수업으로 모든 걸 판단하려고 하지 마시고, 어, 지금 제가 제 온라인 유튜브 제 유튜브를 보시고 여러분께서 많은 부분 한번 내 스스로 판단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제가 많은 부분 유튜브로 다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정말 여러분들과 자신 있게 수업을 하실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제일 잘하는 거, 제일 빨리 수업을 느실 수 있는 부분 제가 맞춰서 수업을 해 나가실 거니까 여러분들 일 학년 과정 등록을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빨리 서둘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수업은 일 대일 수업으로 평가와 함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수업은 유튜브가 아닌 등록자들만 보실 수 있는 홈페이지, 밴드, 카카오톡으로 초대됩니다. 컴퓨터, 핸드폰을 이용해서 언제든지 다시 보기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한 번에 알 수 있는 한석희 마스터 클래스, 어떻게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학년 과정은 색소폰에 대한 기술, 테크닉 부분을 중점적으로 기본부터 익히고 배우시며 실제 연주에 적용하여 내 실력을 한층 올려가는 그런 단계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독학의 어려움과 잘못된 유튜브, 그리고 동호회의 잘못된 배움으로 인해 좋지 못한 습관과 배움의 열정을 잃어버리신 분들이 많으십니다. 색소폰의 가장 중요한 톤, 앙부쉬르부터 어프로치, 텅깅, 어택, 밴딩, 칼톤 등을 곡에 적용하여 애드립까지 연주하시는 부분부터 일 대일 집중 점검까지 차근차근 진행되는 수업으로 이루어집니다. 이 학년 과정은 일 학년 과정에서 배우셨던 기본적인 테크닉의 적용과 곡에 대한 접목, 그리고 실질적인 연주 향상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곡을 배우시며 그 안에서의 애드립, 그리고 테크닉, 기술을 넣어주시는 부분의 수업 진행입니다. 그리고 가장 애매해하시는 박자, 엇박과 점 있다는 표 등 어려워하실 수 있는 부분의 교재와 함께 정확히 박자를 읽어 나가실 수 있는 부분을 맞춰 진행됩니다. 그리고 테크닉, 서브톤의 수업, 프레젤렛의 응용까지 진행되며 일 학년 과정에 업그레이드를 맞춰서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삼 학년 과정은 색소폰을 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가장 배우시고 싶어 하시는 비브라토, 입으로 대충 흉내를 내시는 부분이 아닌 호흡으로 비브라토를 배우고 익히시는 비브라토, 즉 바이브레이션 수업, 그리고 그 비브라토를 곡에 맞추어서 실전 연주에 입혀 나가시는 부분입니다. Articulation과 intonation 등 박자의 활용 부분을 악보를 보시는 부분의 시야를 넓혀 수업하고 익혀 나가시는 부분이 우선입니다. 사 학년 과정은 애드립입니다. 우선 코드를 읽는 방법부터 기본 곡에 적용하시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이루어지는 꽤 어려운 난이도가 있는 수업으로 이루어집니다. 특히 코드를 잡는 부분에 있어서 timekeeping과 articulation, 그리고 syncopation 등 실제 연주에 입혀서 더욱 프로 같은 느낌의 연주를 위한 과정입니다. 그리고 approach, tonguing, attack, bending, 칼톤, subtone, flageolet, 복식호흡을 통한 비브라토까지 이제는 한 가지가 아닌 혼합의 테크닉을 넣어 연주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그 과정을 집중적으로 진행되는 수업으로 이루어집니다. 오 학년 과정은 애드립을 위한 메이저, 마이너, 코드의 응용과 실제 내가 넣을 수 있는 애드립 과정이 우선입니다. 블루스 스케일을 통한 직접 만들어 연주하시는 과정이 과제로 이루어지며 이제는 카피가 아닌 내가 직접 연주해 애드립을 만들어 가시는 부분이 우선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사 학년 과정의 테크닉과 코드 그리고 애드립까지 여러분들께서 연주를 하시면서 애드립을 꿈꾸시는 분들과 그 과정의 완성을 원하시는 분들께서 가장 원하시는, 하지만 어렵지 않게 재밌게 수업이 이루어지시는 과정으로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베스트 송반은 지금껏 수업하신 과정이 어려우시거나 곡의 적용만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특별한 애드립, 그리고 approach, tonguing, attack, bending, 칼톤, subtone, flageolet, 복식호흡을 통한 비브라토까지의 테크닉을 넣어서 곡을 우선적으로 배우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과정입니다. 전체 스무 곡 중에 학기 초에 선택된 곡, 그리고 애드립 악보와 가이드, 코러스 엠알까지 이루어진 한층 수준 높은 연주만을 위한 수업반입니다. 지금 현재 각 학년의 반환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각 학년의 개인 졸업작품 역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하루의 수업과 나의 연습이 조금 늦는다 하더라도 너무 맘 쓰지 마시고 즐겁게 연습해 주시면 오늘보다 내일이 더욱 멋진 연주자가 되어 있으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수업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수업이 끝난 후에 모든 분들께 문자 혹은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수업은 애드립 악보, 교재, 연주 가이드, 코러스 엠알 포함 삼 개월 과정으로 이루어지며 각 학년 이십 명까지만 확실한 수업을 위해서 모집이 이루어집니다. 조기 마감 시에 마감이 됩니다.